최첨단 쓰리디 프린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Bambu Lab P one S Combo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빠른 속도와 뛰어난 출력 품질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영 점 사 밀리미터 노즐과 영 점 이 밀리미터 층간 간격으로 정밀한 작업이 가능하며 피엘에이와 에이비에스 등 다양한 소모품을 지원하여 다양한 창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무선 네트워크 기능으로 작업의 편리함도 극대화되어 있어 누구나 손쉽게 쓰리디 프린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속도가 빠르고 출력이 잘 된다, 사용이 간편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쓰리디 프린터로 창의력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